갑니다, 바로. 삼, 이, 일, 슛! 음. 때는 한 바야흐로 한 스물여섯 살 정도 됐나? 어, 스물여섯 살 때 내가, 어, 택시 알바 한 썰. 어. 내가 이제 고향이 시골이라 가지고, 시골 출신이라 가지고, 군, 군단이란 말이야, 우리 동네가. 그래서 되게 존만해. 그래가지고, 근데 우리 내 친구네 아빠가 그, 우리 지역의 택시 회사의 사장이, 사장, 사장이란 말이야. 어. 사장인데, 내가 맨날 걔 집 놀러 가면 아저씨가 맨날 나한테 얘기했어. 너 알바 해볼 생각 없냐? 어. 그 뭐, 그 장난, 맨 처음에 장난인 줄 알았어. 근데 내가 성인 돼가지고. <clears throat> 그래가지고 알바할, 알바할 생각 없다 해, 해가지고 내가 이제, 저기 뭐야. 어, 해보고 싶다. 나 한번 택시기사 한번 해보고 싶다. 하니까 이제, 그러면 저기 택시 자격시험 이렇게 보고, 잡다한 교육받고 오라는 거야. 그래가지고 보- 받고, 이제 그, 아, 이제 그 아저씨 택시 회사에서 이제 취업 예정 그, 원래 그 택시 자격증은 그 뭐라고 해야 되지? 그 회사 그, 회사에서 그 내줘야 돼. 그 자격증이 있어야 돼. 택시기사 자격증이. 근데 나는 약간 가라로 그 아- 사장님이 이제 친구네 아빠가 그 이제 그 취업 예정, 회사 취업 예정 수소 택시로 이제 가라로 해준 거지. 가라로 이제 해준 거 해줘가지고 그거 달고 이제 나는 이제 한 달 좀 넘게 택시 알바 했었단 말이지. 그래가지고 이제 계속 하다가 이제 사무실 가가지고 이제 그날도 이제 사무실 가가지고 맨날 그거 외치는 거 있어. 뭐 뭐지? 그 오늘도 무슨 안전, 뭐 친절, 모범 뭐 하고 그 사무실 가서 맨날 외쳐. 그 족 같은 애 구호 한번 외치고 그날도 그냥 나가가지고 담배 하나 빨고 있었지. 어, 담배 하나 빨면서 이제 그 엊그제 이제 아저씨들이랑 그 자판기 커피에서 이제 커담하면서 어, 계속 노가리만 까다가 이제 납, 납입금, 납입금이라는 게 있어. 하루에 그 칠만 원인가 팔만 원 그 줘야 된단 말이야, 회사에. 근데 그거 어제 못 채워. 아저씨랑 노, 노가리 까느라고 못 채웠단 말이야. 아저씨랑 그 파파 그 아저씨들 그 노가리 까는 데가 있어. 모이는 데가 있어. 거기 가가지고 그래서 커피 마시면서 맨날 노가리만 까다가 이제 손님도 좆도 없는 거야. 그래가지고 맨날 노가리만 까가지고 그냥 씨발씨발 거리면서 이제 담배 한 개 하나 존나 푸고 있었지. 어제 그거 납입금 못 채운 거 오늘 채워야겠다 해가지고 어 담배 풀면서 이제 아 씨발 좆같다면서 아, 어제 그거 못 채운 거 어떡하지 하면서 하고 있었지. 그래가지고 좆같아가지고 꽁초 이제 지붕 위에 휙 던져버리고 그냥 차로 가가지고 음 이제 운행을 시작했지. 이제 사무실에 출근했으니까 사무실에 그 사무실로 가가지고 이제 택시 받고 이제 타 갈아타가지고 이제 가야 된단 말이지. 그래가지고 근데 그날이 또 이제 토요일 야간 택시였어. 그래가지고 야간반이라 가지고 토요일 야간이면 그 개꿀이란 말이야. 어. 개꿀이라 가지고 어. 오늘 손님 좀 태우겠다 리기야 해가지고 이제 막 존나 신났지. 나는 좀 신나 있었지. 그래서 휘파람 쳐불면서 이제 택시 끌고 출발했어. 음. 그 노래 이제 존나 신- 신나는 거 있잖아. 어, 신나는 거 틀어놓고 이제 핸들 그 딱딱딱 맞추면 이제 딱딱 그 어? 딱딱 이제 핸들 틀면서 핸들 핸들 박수 핸들 박수 치면서 어 존나 신나게 이제 운- 운행했지. 어 그러다가 이제 근데 원룸 콜이 이제 갑자기 뜬, 뜬 거야. 그 화면에 그 콜 뜨는 게 있거든. 그 원룸 콜이 떴어. 그래가지고 자세히 봤더니 내가 몇 번 태웠던 이제 그 룸빵 그 룸빵 아가씨 이제 출근하는 아가씨인 거야. 내가 근데 거기는 기억하거든. 내가 그런 건 잘 기억해. 룸빵 아가씨 주소 이런 거는 그쪽 지역에 이제 어 그 룸빵 아가씨 원, 원룸에 그 사는 그 룸빵 아가씨 출근 아가씨인 거야. 그래가지고 내가 근데 그 누나 이제 알아, 알고 있었지. 그래가지고 난 그 바로 잡아가지고 그 누나 이제 태우러 갔지. 픽업 갔지. 근데 이 누나 이제 내가 많이 태워가지고 얘기 몇 번 하니까 이제 누나랑 이제 말을 좀, 어, 내 나이도 알고 이래가지고 내가 이제 스물여섯, 나이, 나이 어리잖아. 나보다 누나란 말이야. 그러니까 막 얘기 많이 몇 번 했었어. 그러니까 이제 자연스럽게 너 <clears throat> 이제 말을 나한테 반말하더라고. 근데 그 누나 항상 근데 가끔씩 이제 팁 받은 거 있잖아. 룸빵에서 팁 받은 걸로 나 현금씩 그냥 만 원씩 줘. 그 맨날 칠천 원 나오거든? 칠천 원 나오는데 맨날 그냥 만 원 주고 잔돈 필요 없다 됐다 이러면서 그냥 나간단 말이야. 간단 말이야. 도착하면 잔돈 됐어? 막 이래, 이래. 그거 너 해. 막 이러고. 잔돈 안 받아. 존나 쿨해. 근데 평소에 이 누나 근데 그 맨날 그 추리닝 입고 맨날 저기 뭐야 뭐 그 룸빵 같이 아가씨처럼 막 그렇게 안 입고 나와. 그 뭐야 추리닝 맨날 입고 뒷자리 앉아가지고 모자 존나 푹 써가지고 존나 막 쪄들어 있어. 쪄들어 있어가지고 생얼로 출근한단 말이야. 근데 그날따라 그 늦었다 가면서 그 짧은 반바지, 짧은 반바지, 그 핑크 반바지 있지? 그거, 그거에다가 그 숨골 살짝 보이는 그 목 늘어난 티셔츠 있단 말이야. 그거 입고 앞에 타는 거야. 그러면서 아빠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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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늦었다, 늦었다, 늦었다 하면서 그 조수석 거울 있잖아. 거기 내려가지고 이제 화장 존나게 하는 거야. 존나 처바르는 거야. 막 딱딱딱 이지랄하면서. 존나 처발라. 그래가지고. 근데 난 맨날 가끔 이제 아침에 이제 술 쩔어가지고 이제 퇴근할 때 이제 화장한 거 봤, 봤단 말이야. 그때 좀 섹시했거든? 생얼은 좀, 좀 별로긴 한데 그래도 좀 귀엽대. 어, 생얼 보니까. 좀 그리고 막 그 앞에서 막 분칠하는 거 보니까 존나 귀엽더라고. 그래서 몰래 몰래 힐끔힐끔 봤지. 옆에 이렇게 곁눈질로. 근데 이제 몰래 힐끔 보니까 그 존나게 분칠하면서 야, 뭘 몰래 보냐? 어? 이런, 뭐 이런, 막 이러는 거야. 키, 뭐 이러는 거야. 아, 괜히 그때 나이가 어려가지고 괜히 부끄러워가지고 아니에요. 막 하고 그냥 앞에만 보고 이제 그냥 이렇게 운행만 하고 있었지. 주점 이제 주점으로 이제 운행만 하고 있었지. 음. 그때 진짜 어려가지고 그런 게 몰랐어. 어. 근데 이제 새벽에 이제 손님 없어가지고 누나 데려다 주고 이제 나는 이제 다시 이제 딴 거 하다가 새벽에 이제 손님이 이제 없어가지고 유흥가 이제 그쪽으로 이제 막 삥삥 돌고 있었지. 근데 거기서 이제 그 줄 서서 이제 물 빼고 온 손님들 있거든? 존나 이제 그 얼굴 해, 해맑아, 해맑아가지고 이제 다리 풀리는 아저씨들 있어. 그런 아저씨들 손님 태우려고 이제 그 차 안에서 대기하고 있는데 거기 기다리면서 차 안에서 대기하고 있는데 그 손님으로 그 누나가 탄 거야. 그 누나가 퇴근할 시간에 원래 그 좀 더 다섯 시쯤 되거든? 더 늦게 나오는데 그날따라 좀 일찍 퇴근하는 거야. 그래가지고 그 뒷좌석에 타대? 근데 그날 그, 그날 좀 취해 보이는 거야. 그래서 근데 원래 이제 먼저 막 말 걸고 막 이렇게 하지 말라고 해가지고 먼저 말 안 거는데 그날따라 누나 좀 꽐라돼 보이길래 어, 한마디 했지 내가. <clears throat> 누나 오늘 저기 뭐야 왜 이렇게 일찍 퇴근하세요? 막 이렇게 하니까 어, 어, 누나 오늘 아 오늘 좀 취했어. 오늘은 어, 조금 힘드네. 어, 막, 막 이렇게 존나 좀 불쌍한 표정으로 막 이- 이러는 거야. 그래서 그래도 어, 할 말 없어가지고 아, 네 고생하셨어요 누나 이러니까 귀엽네? 키 막 귀엽네? 막 이러는 거야. 내가. 그래가지고 어, 그냥 운행했지. 그래가지고 그러다가 이제 운행하다가 오늘도 이제 팁 받은 걸로 이제 제발 현금이나 줘라. 어? 응? 만 원 그거 가끔씩 이제 카드 계산도 한단 말이야. 그래가지고 이제 현금이나 줬으면 좋겠다 그랬는데 보통 이제 새벽에 그 그러니까 퇴근할 때 바- 퇴근할 때 데려다 주면 보통 현금으로 줘. 현금. 그 팁 받은 걸로 그냥 준단 말이야. 이제 그, 그 받을 생각만 하고 있었지 나는. 응.
그러고 이제 그렇게 생각하면서 운행하고 있는데 갑자기 나보고 너는 쉬는 날이 언제니? 어. 자기 내일 쉰다고 넌 쉬는 날이 언제니 도대체? 어, 그래가지고 전 격일제인데요? 하니까 이제 뭐 그럼 내일 쉬네 그럼? 음. 그길래 네. 음. 어, 그랬었지. 그냥 그러다가 이제 뭐 자기 내일 일 안 한다고 내일 어? 저녁에 커피 한잔 하자고 하는 거야. 어. 커피 한잔 하자고. 내일 저녁에 커피 한잔 할래? 뭐 이래, 이래가지고 그땐 나 커피도 먹을 줄 몰랐어. 커피도 먹을 줄 몰라가지고 저 커피 못 마셔요 이러니까 어, 어 어, 그래? 어 그러면은 저기 뭐야 그럼 그 저녁이라도 같이 먹자 뭐 어. 그러면서 이제 그 뒤로 이제 핸드폰 줘보래. 그래가지고 나는 이제 핸드폰 줬지. 그러니까 누나가 이제 내일 연락하라고 번호 찍어주더라고. 그래서 이제 다음날에 이제 그, 그 카톡으로 이제 연락 왔었지. 다음날 뭐, 뭐 먹고 싶냐고 하길래 이제 삼겹살 이제 먹자고 했지. 나는 이제 뭐 그 삼겹살 좋아하니까. 그래서 집 앞으로 이제 오라고 해가지고 나는 이제 그 다시 그 내 차 끌고 갔지. 나는 내 차가 또 있으니까. 내 차 끌고 왔나? 아닌데 내 차 끌고 간 게 아니라 저기 뭐야 누나네 집 앞으로 갔어. 저기 뭐야 버스 타고 술 먹어야 되니까 버스 타고 왔어. 그래가지고 버스 타고 누나 이제 앞에 누나 집 앞에 기다리고 있었는데 누나 내려온 거야. 내려와가지고 이제 누나가 택시 타고 번화가로 이제 가자고 하는 거야. 그래가지고 앞에 이제 지나가는 이제 택시를 잡아서 탔어. 근데 근데 그 씨발 그 택시가 나랑 이제 정류장에서 노가리 존나 커담하면서 이제 커피 담배 하면서 너 맨날 노가리 존나 까나 그 아저씨가 택시를 탄 거야 내가 그 아저씨. 어. 그 아저씨 택시를 탄 거지. 그래서 근데 일단 뒤에 모른 척하고 이제 백미러 안 보이게 좌석 뒤로 이제 살짝 숨었지. 나는 이제 살짝 숨어가지고 아무튼 이제 택시 내려가지고 누나랑 이제 삼겹살 먹으면서 이제 누나 이제 뭐 고향이랑 이제 뭐 누나 남친 있냐 이런 거 물어보고 돈 벌어서 이제 어디다 쓰냐 뭐 이런저런 얘기 했었지. 그래서 뭐 고향 뭐 강원도라길래 이제 뭐 내가 다음부터는 뭐 감, 그 감자로 택시비 내라고 하고 막 장난치고 막 그랬었지. 어, 농담 따먹게 하고. 어. 다음부터 뭐 택시비 감자 감자로 내 이러니까 뭐 그냥 뭐 웃더라고. 그래서 맨날 내가 그 잔돈 받은 거 이제 고마워가지고 내가 삼겹살이 그 일 차 이제 내가 살려고 했었어. 살짝 살려고 했었는데 됐다고 누나가 이제 말리더라고. 어. 말리면서 자기가 낸대. 그래서 나는 이제 쿨하게 물러내줬지. 뭐 자기 낸다고 하면 또 내가 그런 거 말리는 성격도 아니니까 뒤에서 바로 이제 한 발짝 물러서 줬지요. 그래서 이 차 가자고 하길래 이제 뭐 일식집 같은 데 이제 가가지고 그 뭐야 참치에 이제 사케를 또 한 잔 먹자고 하대. 어. 그래가지고 이제 근데 일 차에 가 일 차에 이제 그 술 술 많이 안 먹어가지고 이제 둘이 사케 먹다 보니까 이제 그 뭐야 두 병인가 세 병 정도 먹은 거야 우리가 사케를. 그러다가 이제 먹다가 화장실 갔다 오니까 누나 이제 취해 있는 거지. 막 사케 막 계속 짠짠 해가지고 같이 먹다 보니까 누나가 이제 술, 그 뭐야 소주랑 이제 아 뭐야 소주랑 양주에 강하지 저기 뭐야 사케는 좆도 못 마시더라고. 누나 이제 화장실 갔다 오니까 누나 취해, 있, 취해 있었어. 어, 집 가자고 이제 그래 누나 이제 취하니까 이제 집 가자고 이제 내가 일 차 얻어 먹었으니까 내가 이제 내는 척 할라 했지. 어, 이 차는 내가 내지, 내려고 했었는데 어, 뒤에서 이제 내는 척 하려고 이제 하려고 했는데 그 누나가 이제 아 아서 아서라 아서라 아서 아서라 아서 말릴 줄 알았는데 누나 취해가지고 안 말리는 거야. 그냥 어, 취해가지고 어리버리하고 정신 못 차리고 있고 그래서 안 말리는 거야 나를. 그게 사케 두 병이면 한 이십만 원, 이십, 이십 얼마 나올 건데 아마. 그래가지고 이십 얼마 그 쳐 나온 거 내가 계산하고 그 누나 집 데려다 주고 어 택시 같이 탔는데 그 택시에서 잠깐 쳐 자더니 이제 술이 깼는지 뭐 술이 깼는지 내리자마자 한 잔 더 하자. 그 약간 그 룸빵 아저씨 특징인 것 같아. 술을 존나 빨리 깨. 어, 술이 빨리 깬단 말이야. 정신 바짝바짝 차려가지고 택시에서 좀 자더니 술이 바짝 깼어. 한 잔 더 하자. 내리더니 내리니까 한 잔 더 하자. 그래서 편의점 들어가, 들어가가지고 맥주랑 이제 안주 더 샀지. 어. 맥주랑 안주랑 그 마지막에 계산할 때 그 밑에 그 카운터 밑에 있는 그 콘돔 하나 이제 살짝 껴가지고 어, 사는 거 있잖아. 남자들은 다 알 거야. 그래서 이제 집 가서 이제 상 피고 누나 집 올라가가지고 상 피고 이제 그 먹으려고 하는데 그거 이제 맥주 캔 있잖아. 그 뚜껑 따자마자 누나 졸리다고 침대에서 이제 올라가서 쳐 자는 거야. 어. 약간 그 룸빵 아가씨들은 그 낭비가 존나게 심해요. 술 한 거 먹을 생각도 안 해요. 네. 그러다가 이제 집 가야 되나 이제 누나 쳐 자니까 나 집 가야 되나 이제 고민하다가 이제 어 아까 이십만 원치 그 사케 먹은 거 뽑고 뽑아야 될 거 아니야. 그 아깝잖아. 어? 그거 아깝잖아. 그래가지고 나도 이제 침대 올라가가지고 이제 어 저기 아까우니까 누나 나도 침대 올라가가지고 누나 이제 껴안고 이제 자다가 이제 같이 잤지. 그냥 같이 잤어요 그때는. 어. 아침에 그래가지고 이제 몰래 나왔지요. 예. 아침에 몰래 나온 그런 기억이 있네요. 뭐 특별한 일 없었습니다. 예. 그래서 그 다음날 그 정류장에서 노가리 깐 아저씨 있잖아. 그 택시, 택시기사로 만난 아저씨. 아저씨가 나한테 얘기하는 거야. 야, 했냐? 물어보길래, 씨. 그 있었던 얘기 해주고 안 했다니까 이 비용신 새끼하고 그냥 욕 처먹고 다시 일하러 같이 나는. 어, 이게 끝이야. 이상한 거 생각하는 거 아니지, 니들? 야, 뭐, 뭐 그런, 그런 게 성공할 때도 있지만, 그게 그렇게 그 자연스럽게 그렇게 로맨틱하게 넘어갈 때도 있는 거지. 어, 이게 끝이야, 끝, 끝입니다, 여러분들. 어느 정도 팩트 기반이 있는 겁니다. 여기서 엠에스지 치려면 칠 수 있죠, 당연히. 그 누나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게 나올 수 있죠. 근데 그 누나의 그 누나와의 그 추억을 나의 그 흐트러 놓고 싶진 않았어요. 네. 아무튼 그랬던 썰이 있습니다. 갑자기 생각이 나네. 누나랑 저기 술집 누나랑 옆에 나란히 잔썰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네요. 예, 별일 없었습니다. 술값 이십만 원 계산하고 사케, 사케값 계산하고 나란히 잔썰 침대 위에서. 그래서 아침에 몰래 먼저 나온 썰. 아주 젠틀맨 했죠. 어, 아주 신사적입니다. 저도 가끔은 그렇게 신사적일 때가 있습니다.